오케이, 좋았어. 오, 마크포 박사 토일렛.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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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가운데 있는 티비로 와우, 타이탄 친구들을 못 움직이게 하는데, 오, 마크투 타이탄 티비맨도 당하고만 있을 수 없는지 바로 반격으로 티비맨 공격. 그리고 이어지는 타이탄 친구들의 합동 공격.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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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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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야, 아니 뭐야. 어, 지금 저기 보이는 저 스키비디 토일렛은 어, 대머리, 대머리인 걸 봐서 박사, 박사 토일렛인 것 같은데, 음, 일반적인 스키비디 토일렛의 모습을 하고 있는 박, 박사 토일렛이잖아. 아니 근데 박사 토일렛이 여기에 왜 혼자 이렇게 또, 떡하니 있는 거지? 어, 어우, 좋았어. 어, 음, 어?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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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우, 여기에 오늘 진행할 코, 콘텐츠가 있는데 뭐야. 박사 토일렛을 사진처럼 업그레이드 시키세요. 그리고 별표하고 히든 업그레이드. 어? 박사 토일렛을 사진처럼 업그레이드 시키라고? 아니 그게 도대체 무, 무슨 소리지? 사진? 어... 어? 오, 아니 뭐야? 그럼 여기에 사진이 있는데 이 모습은 내가 조금 전에 본 모습, 일반적인 스키비디 토일렛의 모습을 하고 있는 박사 토일렛인 것 같고, 다음 업그레이드 하면은 오, 여러 기계 부품들이 업그레이드된 박사 토일렛, 그리고 다음은 오, 테슬라 박사 토일렛, 그리고 다음은 오, 업그레이드 박사 토일렛, 그리고 다음은 오, 기계팔 박사 토일렛, 그리고 다음은 어? 물음표? 아니 물음표인 걸 보니까 설마 기계팔 박사 토일렛 다음 업그레이드가 설마 히든 업그레이드인 건가? 오케이, 좋았어. 그렇다면은 어, 빨리 어허, 여기 보이는 박사 토일렛, 오호, 이렇게 일반 toilet의 모습을 하고 있는 박사 토일렛을 빨리 업그레이드 시켜보자고. 좋았어. 그렇다면은 아, 박사 토일렛이 스피커맨 대원, 오호, 연합군의 스피커맨 대원 친구, 오케이, 다섯 마리. 음, 다섯 마리 정도는 가볍게 제압하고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지 않을까? 오케이, 좋았어. 과연? 오, 박사 토일렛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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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목을 늘어뜨리면서 오, 스피커맨 대원들과 열심히 싸우는 모습. 하지만 그런데 오, 역시 박사 토일렛 혼자서 다섯 마리는 조금 상대하기 어려웠는지 결국 제압당해버린 모습. 아니 그런데 오, 얼굴이 조금 바, 바뀐 것 같은데. 오케이, 안되겠다. 그렇다면은 박사 토일렛 하면은 역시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 오, 박사 토일렛을 도와줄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을 이렇게 소환한 다음에 다시 한번 스피커맨 대원 다섯 마리와 전투, 전투를 진행시켜보는 거야. 좋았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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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박사 토일렛과 오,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이 힘을 합쳐서 스피커맨 대원을 제, 제압하고 있는 모습. 우와, 아니 오, 스피커맨 대원 두 마리가 결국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한테 감염되면서 박사 토일렛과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이 힘을 합쳐서 스피커맨 대원을 모두 제압해버리는 모습. 음, 좋았어. 그러면은 오, 박사 토일렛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오, 좋았어. 어허, 박사 토일렛이 다음 단계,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성공. 좋았어. 그러면은 이렇게 변기의 색깔이 바뀌고 여러 기계 부품들을 장착하고 있는 이 모습을 마크원, 마크원이라고 부르자고. 좋았어. 그러면은 음, 마크원 박사 토일렛이 지금 이렇게 어허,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과 감염된 스피커맨 대원을 오호 팀으로 가지고 있으니까 음 좋았어. 다음 다음 잡고 업그레이드 할 만한 괴물 친구들로 강력한 오 거대 카메라맨 대원. 오케이, 세 마리. 그럼 세 마리를 불러와서 전투를 진행시켜보는 거야. 거대 카메라맨 세 마리 정도 잡으면은 바로 다음 단계 테슬라 박사 토일렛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겠지? 좋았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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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박사 토일렛과 지금 아하 거대 카메라맨 대원이 싸우는데, 오? 아니, 어, 거대 카메라맨 대원이 세 마리로 시작했는데 바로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한테 가, 감염되면서 어 혼자 남아서 거대 카메라맨 대원이 싸우다가 결국 제압당해버린 모습. 아니 이거 박사 토일렛 싸우면 싸울수록 자기 팀이 늘, 늘어나고 있는데? 오케이, 그러면은 어 이렇게 박사 토일렛, 오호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 감염된 거대 카메라맨, 감염된 일반 스피커맨 대원까지. 오, 이렇게 팀인데 그럼 박사 토일렛이 이번에는 거대 카메라맨 대원들을 잡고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하지 못하는 건가? 오케이, 한번 시도 업그레이드! 어?
Nope.
오케이. 아하, 거대 카메라맨 대원 세 마리 잡고는 업그레이드 하지 못하는 것 같고. 좋았어. 그렇다면은 그럼 이렇게 오 강력한 펄스건 장갑차, 펄스건 장갑차를 잡으면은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지 않을까? 오케이, 좋았어. 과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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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펄스건 장갑차와 오 박사 토일렛이 열심히 싸우는 모습. 그리고 감염된 거대 카메라맨 대원도 우와 힘을 합쳐서 허 펄스건 장갑차를 파괴 파괴시켜버리는 모습. 음 좋았어. 그러면은 어 박사 토일렛 이제 이렇게 많은 카메라 연합군을 잡았으니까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어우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건가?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오호 감염된 친구들 옆에 놔두고 어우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와우, 테슬라 박사 토일렛. 오, 박사 토일렛이 드디어 테슬라 박사 토일렛으로 업그레이드 성공. 흠 좋았어. 그러면은 이제 테슬라 박사 토일렛이 다음 업그레이드 박사 토일렛으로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 그럼 이제부터는 강력한 오케이 타이탄 카메라맨, 타이탄 스피커맨, 타이탄 티비맨을 불러와서 한번 싸우게 해보자고. 흠 좋았어. 이렇게 일 세대 타이탄 친구들 세 마리, 세 마리 정도는 불러와서 잡아야지 테슬라 박사 토일렛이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지 않을까? 오케이, 좋았어. 테슬라 박사 토일렛. 오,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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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일 세대 어허 타이탄 친구들과 싸, 싸우는데 오 아니 일 세대 타이탄 친구들의 강력한 합동 공격에 결국 제압당해버리는 모습. 어 테슬라 박사 토일렛도 일 세대 타이탄 친구들 세 마리가 힘을 합치면은 상대가 되지 않는 건가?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테슬라 박사 토일렛을 도와줄 친구들로 헬리콥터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 오케이. 음, 여섯 마리 정도 불러와서 한번 전투를 진행시켜보자고. 아니 근데 이거 타이탄 친구들 헬리콥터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한테 가, 감염되는 건 아니겠지? 오케이, 좋았어. 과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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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타이탄 친구들이 테슬라 빔에 꼼짝 못하다가 오, 합동 공격으로 테슬라 박사 토일렛과 헬리콥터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을 모두 깔끔하게 제압해버리는 모습. 아니 이거 생각보다 너무 쉽게 패배했는데 테슬라 박사 토일렛? 음, 좋았어. 안되겠다 안되겠다. 그렇다면은 테슬라 박사 토일렛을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니까 좋았어. 오, 마크원 지맨 토일렛 일 세대 지맨 토일렛을 여섯 마리 여섯 마리 불러와서 테슬라 박사 토일렛을 도와서 싸우는 거지. 좋았어. 과연! 오, 뭐야 뭐야 뭐야. 테슬라 박사 토일렛의 공격과 아하, 마크원 지맨 토일렛의 레이저 공격. 오, 아니 이거 어, 타이탄 친구들, 어? 아니 이렇게 조합했는데도 어허, 자꾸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하지 못한다고? 아니 이거 진짜 강력해도 어, 얼마나 강력한 거야? 아니 이거 일 세대 타이탄 친구들한테 완전 많은 스키비디 토일렛들이 제-, 제압당했는데. 오케이, 일단 어허, 맵이 너무 더러우니까 한번 청소해주고. 오케이, 그렇다면은 이번에는 어허, 테슬라 박사 토일렛을 도와줄 친구들로 어우, 강력한 소드 토일렛. 음, 소드 토일렛을 이렇게 많이 불러온다면은 솔직히 일 세대 타이탄 친구들이 힘을 합쳐도 제압하지 못하겠지? 오케이, 좋았어. 과연! 어허, 박사 토일렛과 오, 소드 토일렛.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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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강력한 소드 공격으로 타이탄 친구들을 오, 제압해버리는 모습. 와우. 허? 테슬라 박사 토일렛 제압당했지만 그래도 타이탄 친구들 모두 제압하는데 성공! 좋아 좋아 좋아. 그러면은 빨리 다음 단계 업그레이드 박사 토일렛으로 업그레이드 해보자고. 아우. 우와, 좋았어. 강력한 모습에 업그레이드 박사 토일렛으로 업그레이드 성공. 음, 좋았어. 그러면은 업그레이드 박사 토일렛을 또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해서 이번에는 오케이, 마크투 타이탄 카메라맨, 마크투 타이탄 스피커맨, 마크투 타이탄 티비맨을 불러와서 전투, 전투를 진행시켜보자고. 음, 조금 전에는 테슬라 박사 토일렛이 마크원 타이탄 친구들 어허, 세 마리를 잡는 걸 완전 어려워했는데 이번에 업그레이드한 업그레이드 박사 토일렛은 과연 마크투 타이탄 친구들을 쉽게 제압하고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을지? 오케이, 좋았어. 오호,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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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마크투 타이탄 친구들의 강력한 합동 공격. 와우. 하지만 업그레이드 박사 토일렛, 오, 쉽게 제압당하지 않고, 아, 싸우다가 결국 으, 마크투 타이탄 카메라맨과 타이탄 스피커맨을 남겨두고 제압당한 모습. 아니 그래도 확실히 어허, 업그레이드 박사 토일렛 완전 자, 잘 싸우는데?
음, 좋았어 좋았어. 그러면은 오호, 이렇게 마크투 타이탄 티비맨은 제압했으니까 이번에는 테슬라 박사 토일렛은 약간 번외고 마크투, 마크투라고 볼 수 있는 업그레이드 박사 토일렛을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해서 이번에는 마크투 지맨 토일렛 두 마리를 불러와서 어우, 앞에 보이는 마크투 타이탄 스피커맨, 타이탄 카메라맨과 싸우는 거야. 오케이, 좋았어. 자꾸 업그레이드 하자고. 마크투 박사 토일렛. 오호, 마크투 박사 토일렛이, 우와, 마크투 타이탄 카메라맨을 먼저 제압하고 그 다음에 이어서 마크투 타이탄 스피커맨까지 오, 공격하면서 결국 마크투 지맨 토일렛과 힘을 합쳐서 싸운 마크투 업그레이드 박사 토일렛이 마크투 타카맨 타스맨을 제압하긴 했지만 무승부. 하지만 그래도 잡긴 했으니까 어우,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과연 마크쓰리 모습이 될지. 오우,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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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마크쓰리. 오, 마크쓰리 기계팔 박사 토일렛 모습으로 업그레이드 성공. 음, 좋았어. 그러면은 지금까지 일반 스키비디 토일렛에서 업그레이드, 이렇게 일반 스키비디 토일렛, 마크원 박사 토일렛, 그리고 약간 번외로 테슬라 박사 토일렛, 그리고 마크투 업그레이드 박사 토일렛, 그 다음에 마크쓰리 기계팔 박사 토일렛까지 업그레이드 하는데 성공했으니까 어, 여기서 한 번만 더 업그레이드 하면은 히든 업그레이드, 음, 마크포? 마크포 박사 토일렛을 볼 수 있는 건가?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마크쓰리 박사 토일렛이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 오, 이렇게 연합군 친구들, 여러 연합군 친구들을 불러온 다음에 한번 마크쓰리 기계팔 박사 토일렛과 전투, 전투를 진행시켜보자고. 오케이, 기계팔 박사 토일렛과 연합군 친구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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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기계팔 박사 토일렛이 아하, 강력한 기계팔을 이용해서 오, 연합군 친구들을 차례대로 제압하고 있는 모습. 으, 연합군 친구들이 아무리 힘을 합쳐도 어허, 역시 마크쓰리 박사 토일렛, 어허, 기계팔 박사 토일렛을 제압하는 거는 어, 어려운 건가? 좋아 좋아 좋아, 기계팔로. 우와, 아니 뭐야, 펄스건 카메라맨 대원. 어허, 잘 써줬지만 결국 제압당해버리는 모습. 음, 좋았어. 어, 아니 근데 뭐야 뭐야, 기계팔 박사 토일렛이 오, 여기 앞에 보이는 수많은 연합군 친구들을 잡았는데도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하지 못했잖아. 어, 그러면은 좋아. 이번에는 한번 어허, 타이탄 드릴맨, 타이탄 드릴맨을 잡아보자고. 타이탄 드릴맨 같이 강력한 타이탄 친구를 잡으면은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겠지? 음, 그런데 아무리 마크쓰리 기계팔 박사 토일렛이 강력하다 해도 혼자서는 타이탄 드릴맨을 제압하기 조금 어려울 것 같으니까 오케이, 이렇게 기계팔 박사 토일렛을 오호, 완전 많이 소환해서 타이탄 드릴맨과 싸우게 하는 거야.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완전히 둘러싸 둘러싸. 우와, 좋았어. 이렇게 전투한다면 과연 오호, 타이탄 드릴맨을 감싸서 오호, 기계팔 박사 토일렛이 총 공격하니까 타이탄 드릴맨이 드릴 공격을 하지도 못하고 바로 제압당해버리는 모습.
오케이, 좋아. 그러면은 다음 히든 업그레이드. 어우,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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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야. 우와, 이 옷이 바로 히든 업그레이드 음, 마크포 박사 토일렛인 건가? 오케이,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일반 스키비디 토일렛, 마크원 박사 토일렛, 테슬라 박사 토일렛, 마크투 업그레이드 박사 토일렛, 마크쓰리 기계팔 박사 토일렛, 그 다음 히든 업그레이드 마크포 박사 토일렛까지 업그레이드 성공! 오, 좋았어. 그러면은 마크포 박사 토일렛이 얼마나 강력한지 알아보기 위해서 마크투 타이탄 친구들을 이렇게 불러온 다음 전투를 진행시킨다면 과연? 오케이, 좋았어! 오, 마크포 박사 토일렛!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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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가운데 있는 티비로 와우, 타이탄 친구들을 못 움직이게 하는데, 오, 마크투 타이탄 티비맨도 당하고만 있을 수 없는지 바로 반격으로 티비맨 공격! 그리고 이어지는 타이탄 친구들의 합동 공격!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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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역시 마크포 박사 토일렛이라 그런지 타이탄 친구들 합동 공격을 잘 버텨내고, 이야, 마크투 타이탄 카메라맨의 코어 브레스 공격과 오, 마크투 타이탄 스피커맨의 레이저볼 합동 공격에 결국 제압당해버린 마크포 박사 토일렛. 업그레이드 시켜서 강력해진 마크포 박사 토일렛이라도 이 세대 합동 공격에는 아, 안되는 건가? 음, 좋았어. 그러면은 마크투 타이탄 친구들, 아하, 이렇게 강력한 마크투 타이탄 친구들을 제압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업그레이드 시켰던 박사 토일렛 총출동! 음, 이렇게 모든 박사 토일렛이 힘을 합친다면은 앞에 보이는 마크투 타이탄 친구들을 깔끔하게 제압할 수 있겠지? 오케이, 좋았어. 과연! 오, 박사 토일렛들의 강력한 협동 공격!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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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마크투 타이탄 친구들이 오, 약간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 모습. 우와, 타이탄 친구들도 강력한 합동 공격을 하지만 결국 오, 박사 토일렛들의 강력한 협동 공격에 끝내 제압당해버리고 말았네. 오, 마크투 타이탄 스피커맨도 마크투 타이탄 티비맨도 어? 마크투 타이탄 카메라맨도 모두 깔끔하게 제압 성공. 그리고 이렇게 박사 토일렛은 일반 박사 토일렛과 마크원 박사 토일렛, 어? 테슬라 박사 토일렛이 제, 제압당했네. 좋았어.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일반 박사 토일렛을 마크포 박사 토일렛까지 업그레이드 시키는데 성공! 그럼 꼬부기원들, 이번 제 영상도 재밌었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꾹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